선생님 치실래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하나, 둘, 셋.
<laughs> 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의수님. 저는 임혜진이라고 합니다.
혜진쌤.
네.
제가 이번에 컨텐츠가 배우는 배우다인데 도자기 생각지도 못했던 걸 하니까 좋은 것 같긴 해요, 저한테는.
음. 한 번도 도자기 해보신 적 없으세요?
저는 그거 생각했어요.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막 이렇게
오늘 저희 물레도 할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, 네.
아, 몰래 해요? 그러면 어디 한번 해볼까요?
네. <laughs> 물레 하기 전에 예술적인 부분이 강한 그런 장르여가지고 작품이 사실 오늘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저희가 약간 보험 느낌으로 그림을 <laughs> 만들어진 도자기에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먼저 하고 물레를 해보려고 해요.
보험을 든다고요?
괜찮으세요?
아, 그럼요. 제가 좀 이런 말 좀 손재주 되게 좋거든요.
그러면 이거 한번 그리는 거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를 초벌기라고 불러요. 연필로 스케치를 할 거예요.
스케치요?
네.
원래 아트 감, 감성으로 해야 되잖아요.
아, 바로바로.
네, 느낌 가는 대로.
<laughs> 스케치는 너무 진하게 하시면 안 돼요. 이 흑연 속에 약간의 기름 성분이 있는데 너무 많이 묻어나면 유약이 안 입혀져요. 연필로 이렇게 연하게 계획만 잡아주시면 되세요.
되게 진하게 하셨는데, 지금? 되게 진하게 하셨는데, 지금?
어, 이 정도는 괜찮아요.
아, 좀 괜찮아요?
<laughs> 네.
아이, 바다 위에 해 떠 있는 걸 할 거거든요.
어,
이 정도는 바다, 파도가 이렇게 살짝씩 있고, 일단 여기 해, 해를 한 이 정도? 노을 이렇게 살짝 이 정도 있고.
약간 수채화 느낌으로.
네. 살짝 느낌 있지 않아요? 이거 손재주 있대요.
네, 네, 네.
누가 더 잘하는지 한번 내기 할래요?
<laughs> 진짜로요? 이걸로? 어, 좋아요, 좋아요.
임혜진 쌤. 누나라고 할까요? 내가 오빠인가?
몇 년생이세요? <laughs> 팔이에요.
구예요? 팔이에요? 칠이에요? 저도 팔인데.
왜 칠로 보이세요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너무 충격적이야.
아, 제가 팔인 팔인데 구에 가까워요. 빠른이라서.
동갑이에요, 그러면.
뱀띠, 나랑 친구네.
네.
아, 잠깐 친구. <laughs>
<laughs> 아까 앞자리 칠이냐고요?
아, 농담 친구네.
<laughs> 네.
아.
구워지면 색깔이 변한단 말이에요. <laughs> 변하는데 이게 하얀색.
어. 이게 하얀색?
그냥 쓰면 나중에 가마 안에서 페인트처럼 이렇게 벗겨져서 나오니까 적셔서 수채화처럼 맑은 느낌으로 여러 겹 칠해서 완성을 해줘야 돼.
아, 수채화처럼. 어떻게 나오는지 감이 안 잡히니까 모르겠네.
맞아, 맞아, 맞아. 도자기가 구워질 때까지는 어떻게 나올지 알 수가 없어.
어, 내 느낌, 감성이 아닌데, 이거? 아, 아, 이거 바로 색 입혀지네?
어, 맞아, 맞아.
아, 왜 이제 알려줘?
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. 진짜 느낌 있어.
큰 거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빨리빨리 하라고?
학생이니까.
그럼 넌 선생? 넌 선생이고 난 학생이야. 맞지?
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.
어, 좀 느낌 있다.
그림 그리는 건 안 좋아해?
그림?
응, 응.
학교 다닐 때 엄마가 대신 그려줬어.
아, 진짜? <laughs> 책 읽는 것도 안 좋아한다고 들었는데.
어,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유튜브 봤어.
봤어?
응, 봤어, 봤어. 다 봤어, 다 봤어.
아, 구독했어?
구독은 오늘. <laughs> 오늘, 오늘. 아니. <laughs> 어, 약속, 약속. 지금까지 배웠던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?
다 새로운 기분이야. 재밌다기보다는 뭔가 처음을 딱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든 것 같아.
음,
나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.
도자기 잘할 거야.
너보다 잘할 것 같아.
<laughs>
원래 이런 거 딱 옷 깔끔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좀 물감 좀 켜주고 해야지.
이거 너를 위해서 내가 특별히 맞춘 앞치마야.
어, 그래? 그럼 끝나고 가져갈게.
<laughs> 할 말 없다.
사람들이 많이 알아서 오면 좋겠다.
잘 부탁해.
어? 뭐에 어필 안 하고.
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안주 그릇이니까 물레 작업을 할 때는 소주잔 만들면 되겠다.
아, 소맥잔을 만들고 싶은데 그 투명으로 안 된다며 오늘은.
소맥잔? 어, 맞아. 근데 직접 만든 도자기 그릇에 맥주 먹으면 진짜 맛있다.
그 정도야?
어, 탄산이 살아있어. 진짜로. <laughs> 어.
주당들 많이 오겠는데?
저희 공방 수강생분들은 다 술을 좋아하세요. 예전에 코로나 없을 때는 막 퇴근하시고 맥주 사서 오셔서 드시면서 수업하고 그랬는데.
오늘 그렇게 할까?
<laughs>
안 되나?
아, 진짜요?
손 떨려. 어떡하지?
붓을 짧게 잡아봐. 붓을 짧게. 갈매기 있으니까 되게 분위기 있다.
아, 봐봐. 갈매기 딱 세 마리만. 아, 해가 좀 깼네. 너무 초등처럼 그렸다, 해를, 그지?
와, 근데 너무 잘했어요. 네. 그거 알아? 그 도자기는 작가님들이 여기 뒤에다가 원래 이제 만든 날짜, 내 이름 이런 거를 쓰는데 이게 깨지지 않으면 우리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어. 이거 나중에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?
그 정도야?
<laughs> 되게 중요한 순간이야.
그럼 갈매기를, 그럼 갈매기를 제이라고 할까?
사인하는 게. 사인하는 게. 어. 지금 이걸 제이로 바꾼다고? 이렇게 잘 그려놓고 지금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<laughs> 하고 싶은 대로 해.
다 했어. 아,
진짜 잘했어요.
감성 보이시나요?
와, 제가, 제가 졌습니다.
좋지, 좋지.
<laughs> 중간에 포기하고 감상했어요. 진짜로. 너무 잘 그려가지고.
우리 임 선생님이 인정한 장의수의 작품. 짝이죠?
최대한 힘있게 가운데에 탕.
됐다.
자, 이게 올렸을 때 떨어지면 안 붙은 거야. 다시 탕.
난 붙었어.
내가, 내가 떼볼게. <laughs> 어?
아, 쳐놨는데 다시.
봐봐, 봐봐. 다시, 다시. 탕. 자, 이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삼각형 모양으로 뿔 모양이 되게 쳐줘.
근데 이게 납작해지면 안 되고 이렇게 산 모양이 돼야 돼.
아, 그래?
어.
재밌다, 이거.
흙을 끌어올렸다가 내리면서 약간 풀어줄 거야. 속도를 조금 내서 쭉 뽑아 올려. 천천히. 옳지.
중심을 잘못 잡았어. 아.
<laughs> 이제, 이제 우리가 잡아 나갈 거야. 너무 어려우면 내가 도와줄게.
아니야, 중 잡을 수 있어.
일정한 힘, 일정한 힘. 천천히.
와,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.
어, 많이 어려워. 이거를 쭉 뽑아 올리고 맨 윗부분은 중심점에서 멀어져서 흔들림이 많이 생긴다? 그래서 여기를 살짝 잡아줘. 근데 항상 맨 위가 뾰족해야 돼.
너 되게 잘한다.
나는 십이 년 차니까 해야지.
아, 그래?
먹고 살려면.
어, 나 중심 안 잡히네.
<laughs>
이거 중심만 잡, 잡고 갈까?
자, 속도가 조금 빨라.
아, 어떡하지?
어, 어, 이거를 팍 내리쳐서 꼭 붙여줘야 돼. 화이팅! <laughs> 그 다음에 꾹 눌러봐. 물레 회전시키면서. 어.
아, 또 망가지네. 아, 이거 어렵다.
많이 어렵지?
쉽지가 않네.
어.
아.
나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 네 마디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약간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서 이렇게 흙을 이렇게 만들어줘. 이런 모양으로.
난 이렇게 해야 돼.
<laughs> 이런 모양이 처음에 나오기도 어려운데 되게 잘했다. 그래도 한 바퀴 회전하면 내리고 한 바퀴 회전하면 내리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. 옳지. 잘했어, 잘했어. 우리가 쓰는 그릇은 바닥이 이렇게 평평하잖아.
응.
손가락 끝을 놓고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주는 거야. 돌리면서. 백 원짜리 동전만큼 납작한 바닥이 있어.
그럼 오백 원인데?
<laughs> 백 원, 백 원. 그리고 안을 이렇게 살짝 축여줘야 돼. 물로. 이제 초보자분들은 가운데로 모이게. 맨 위에 동그라미가. 이게 넓어질수록 얇아지잖아. 그럼 이렇게 나풀나풀거려.
음.
물레 천천히 돌리면서.
좀 완성되고 있어.
어, 좋아.
어렵다.
어렵지? <laughs> 이 위에가 지금 두껍지, 여기가.
어.
어, 거기를 한번 내가 잘라내줄까?
어떻게, 어떻게 잘라?
<laughs> 내가 이걸로 보여줄게.
네?
이거를 이렇게. 어, 손은 고정, 물레는 회전시키면서 조금 뽑아.
오. 와, 떨어졌는데? 떨어졌는데? <laughs>
<laughs> 맨 위가 두꺼워졌지?
음.
이것만 손끝, 아, 괜찮아?
음.
이것만 손끝, 아, 괜찮아?
음. 어? 아, 싸울래? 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
<laughs> 끊어지지 않게 천천히.
나는 왜 자꾸 울퉁불퉁하지, 여기가?
이 회전하는 속도랑 손의 움직임의 속도가 일정해야 되는데 약간 도, 도자기, 음, 약간 도, 도자기, 음,
아. 아. 어, 하지 말라는 것 같아.
음. <laughs>